자,
음. 아니야.
볼까?
자, 오늘 샵샵. 오늘은
우와, 가방 예쁘다. 그런 거야?
그래도 맛있는 아구찜을 먹고 있어.
야, 뽀얀 속살.
너 먹고 있어?
뽀얀 살. 살이 진짜 많다.
오랜만에 또 쇼핑을 했습니다.
음.
이번에는 헤어 제품이랑 이거, 이거는 뭐야?
헤어 제품. 샤넬 핸드크림.
핸드로션. 그치, 핸드크림.
음.
자, 뭐부터 해볼까? 보통 우리, 우리 이제 이거 바꿨잖아, 이번에.
음, 원래 아베다 쓰다가 조지앙 로르.
음, 이게 뭐라고? 조지앙 루루? 그래서 이걸 한번 바꿔봤어. 이게 이제 로션, 아니, 샴푸고, 이게 이제 컨디셔너, 트리트먼트인데, 이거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바꿔봤습니다.
음, 한번 써봤는데 두피에 확실히 힘이 생기지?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이거 정화라고 하는 이런 에센스도 한번 해보고, 같이 이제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음, 음, 이것도 세트로 같이.
이렇게 한번 해서 머리, 머리, 머리가 내가 요즘 좀 고민이야. 지루성이야, 지루성.
음, 지성.
응, 지성. 기름이 많이 껴. 개선된, 몇 개월 있으면 개선되겠지?
어, 열심히.
희망을 걸면서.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또, 이거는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볼게.
밑으로 살짝 내려볼까요? 아, 더, 더. 이게 잘 안 열려.
샤넬 핸드크림. 이건 향기가 나는 거야.
넘버 파이브 향.
음, 이렇게 생겼어.
음, 귀엽다. 이거 완전 품절 대란 났던 거 아니야?
그래서 맞아.
우와.
이쁘지?
응.
그래서 이거를
잘 안 열리더라, 아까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번 짜볼게.
음, 음.
음, 이렇게 조금씩만 짜서
어.
아, 발라보겠습니다.
넘버 파이브. 음, 귀엽다.
음, 향이, 향이 넘버 향, 넘버 파이브 향.
향 좋아? 넘버 파이브 향이지? 아, 좋다.
음, 그래서 이건 샘플로 준 거고.
음.
오늘은 간단 언박싱 이렇게 끝낼까?
어, 이거는 진짜 너무 괜찮아서 다시 구입한 내돈내산 후기였습니다.
네.